지난 삼 일 어, 권영세, 권성동, 나경원, 칠 일 윤상현, 김민전에 이어서 오늘, 오늘 어, 국민의힘 다섯 명의 국회의원이 윤석열을 만나러 어, 면회를 갔습니다. 일명 뭐 아련정치하러 갔습니다. 어, 간 사람들은 김기현, 추경호, 어, 그다음에 이철규, 박성민, 그리고 정점식, 소위 말해서 친윤으로 불려지는 사람들입니다. 이 만나고 오면 또 한마디씩 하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했던 얘기 또 윤석열 대변인, 윤석열 스피커를 자처해서 얘기하면서 또 극우 세력들에게 또 메시지를 던지는데요. 아, 뭐 매번 갔다 올 때마다 우리 일반 국민들 열불나게 만드는데 오늘도 또 그랬습니다. 오늘 또 뭐라 그랬냐면요. 윤석열이 국민들, 특히 청년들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의식이 강하게 가지고 있다는 소식을 들어서 다행으로 생각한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어, 덧붙여서 자립청년, 영세 장업자들 잘 챙겨달라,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음. 아, 저는 이 자꾸만 윤석열 청년들 이 거론하는 거 보면서 어, 일부 어, 극소수의 아스팔트 극우 청년들, 특히 서부지법 이 폭동을 일으켰던 이런 청년들을 계속적으로 염두에 두면서 참주선동하고 있다고밖에 보여지지가 않아요. 어, 지난 방송 때도 잠깐 얘기했지만 김용현이 자기 들어온 영치금들, 서부지법 폭동, 폭동 일으킨 청년들, 지금 구속 기소된 청년들한테 영치금 나눠줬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애국전사라고 얘기했습니다. 애국전사. 음, 대한민국 초유의 서부지법 사법 테러가 벌어졌습니다. 폭동이 일어났어요. 그거를 애국이라고 얘기합니까? 그것이야말로 반국가단체, 반국가단체 아닙니까? 이게 범죄 조직이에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국방장관 했다는 사람이 애국 청년이라고 호칭하고 윤석열 청년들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의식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는 소식에 다행으로 생각한다? 이게 일반적인 대한민국 청년들을 얘기한 걸까요, 윤석열이? 전 결코 그렇지 않다. 아마 이 방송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생각일 겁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어, 뒤에서도 좀 말씀드리겠지만 지금 헌재 폭동 모의 정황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헌재 주변을 살펴보고 도면도까지 지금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퍼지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닙니까? 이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서 윤석열이 끊임없이 지금 일부 극우 청년들을 참주선동하는, 다시 말해서 제이의 폭동을 일으키라고 계속 저는 폭동사주하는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건 폭동사주나 다름없어요.
전 그래서 오늘 이거 보면서 야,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인다고 윤석열 눈에는 폭동을 일으킨 청년들, 앞서 말씀드렸듯이 김용현이 애국 청년, 애국전사다, 애국전사라고 얘기했는데 아마 돼지 눈엔 돼지만 보인다고 윤석열 눈에는 애국전사로 보였을 수 있습니다. 보였을 수 있어요. 문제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아, 윤석열과 그 잔당들의 눈에는 이런 극우 세력들, 극우 청년들만 보이지 일반 국민들은 아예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들의 눈에는 안중에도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확증 편향이 심각한 윤석열이라는 자가 지난 이 년 반 동안 대한민국의 대통령 자리에 있었다는 게 너무나도 위험천만한 일 아니겠습니까? 예? 아, 본인의 친위 쿠데타로 인해서 윤석열의 모든 것이 지금 낱낱이 드러나고 있는데 정말 대한민국이 위험천만한 상황에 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확인시켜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다섯 명 어, 면회 갔죠. 음, 앞서 삼 일과 칠 일 어, 다섯 명 갔습니다. 근데 오늘 또 재밌는 얘기가 하나 나왔어요. 윤석열이 면회 이제 안 한답니다. 근데 어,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드렸는데 윤석열 면회 가겠다고 지금 대기표 뽑은 국회의원들이 서른 명이 넘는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 오늘로 인해서 컷오프 됐습니다. <laughs> 스무 명은 컷오프 됐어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삼 일날 간 사람이 권영세, 권성동, 나경원입니다. 칠 일이 김민전, 윤상현이고 오늘이 김기현, 추경호, 이철규, 박성민, 정점식인데 어, 예전에 한번 좀 국민의힘 이 친윤을 좀 분류했던 중앙일보 한번 기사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찐윤, 친윤 있다가 최근에 맹윤 해가지고 맹렬한 윤석열 해가지고 났는데 이게 거의 유사하게 됐어요. 소위 말해서 권영세, 권성동 같은 경우 원조 친윤인데 약간 좀 멀어졌던, 그래서 그냥 친윤으로 불리고, 김민전, 윤상현 같은 경우 요즘에 맹윤으로 불리지 않습니까? 맹윤? 그리고 김기현, 추경호, 이철규, 박성민, 정점식은 말 그대로 찐윤입니다. 찐윤, 찐윤. 그래서 야 이게 우연치 않게 이렇게 나눠졌고 스무 명은 컷오프 됐고 어, 소위 말해서 지금 윤석열 아현정치 면회를 통해 가지고 국민의힘 내 친윤과 관련된 계급, 등급이 나눠졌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국민의힘 내 친윤의 등급, 계급이 나눠졌다. 네, 그래서 친윤, 맹윤, 찐윤 해가지고 이 딱 열 명으로 됐고 나머지 번호표를 뽑았는데 아, 오늘로써 컷오프된 사람들, 이 사람들 한편으로는 뭐 개인적으로는 아쉬워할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보기에는 이 사람들은 도리어 나중에 대한민국 정치사에 있어서는 다행으로 여겨라. 당신들 컷오프된 거. 가가지고 윤석열 아련정치 면회했다가 나중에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돌이킬 수 없는 옥욕을 겪었을 거라는 거를 말씀드리면서 어, 나머지 컷오프된 사람 다행으로 여기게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마-, 뭐 보여집니다. 뭐 윤석열 면회 계속 하겠다 그랬는데 세 번 하고 <clears throat> 그만한 이유가 뭘까라고 봤는데 본인이 지금 이 면회 온 당사자들 통해가지고 이 사람들을 이제 윤석열의 옥중 스피커, 옥중 대변인을 만들어 버렸는데 사실 지금 윤석열 나오는 얘기가 별 다른 얘기가 없어요. 뭐 청년과 관련된 얘기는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통해서 던지는 메시지는 국민들에게 뭔가 울림과 새로움을 주는 메시지가 아니에요. 뭐 반, 이런 뭐 반성한다라는 얘기만 하면 국민들이 다시 한번 볼 텐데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아스팔트 극우들을 향해서만 계속적으로 선동질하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 그 내용도 다르지가 않아요. 지겹습니다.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라고 했는데 매번 비슷비슷한 얘기 하는데 뭐 본인들도 그게 효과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이거는 정말 제 개인 생각입니다. 그런 생각 하나 들었고, 두 번째는 많이들 지적됐지만 중도 확장성이 없어요. 탄핵이 인용되는 순간부터는 조기 대선입니다. 이미 조기 대선에 대한 물밑은 정말 발빠르게 움직일 거라고 좀 보여지는데 계속 이런 식의 메시지 던지는 거는 중도 확장성도 없거니와 아, 국민의힘이 나중에 조기 대선으로 넘어갔을 때 스텝이 꼬일 수밖에 없어요. 차근차근 뭔가 나가야지 국민들에게 국민의힘이 던지는 메시지나 이런 부분들이 먹힐 수 있는데, 아니 갑자기 태세 전환해버린다? 그러면 국민들로서는 쟤네도 무슨 돈값을 부리냐 이런 얘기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그래서 특히 지금 뭐 쌍곤으로 불리는 권영세, 권성동 대단히 지금 국민의힘 조기 대선을 염두에 뒀을 때 어렵게 하는 스텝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지난 방송에서 우리 김병건 기자님께서 이 저 국민의힘 전략통 당직자들이 오 대 삼으로 본다. 그래서 탄핵이 기각될 것이라고 본다. 그런 얘기를 좀 하셨는데요. 어, 모르겠습니다. 어, 탄핵 관련돼서 좀 말씀드리면, 아, 바로 내일 지금 칠 차 변론이 있고요. 아, 십삼 일 날 팔 차 변론이 있습니다. 현재까지 변론은 팔 차까지입니다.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까지 봤을 때 변론이 더 있을지 없을지 현재까지, 어, 현재선 그 논의를 안 했다라고 하는데, 어, 예전에 박근혜 등 봤을 때, 어, 팔 차까지, 그러니까 그 팔 차 이번에 팔 차까지인데 한두 번 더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좀 있습니다. 변론이 한두 번 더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 지금 내일 있을 탄핵 변론에는 이상민 등이 아마 나오게 되고요. 십삼 일 날 탄핵 변론이 사실 조금 주목이 되더라고요. 그 탄핵 변론에서는 조성현 수방사 일 경비단장이 출석을 합니다. 근데 이 조성현 수방사 일 경비단장은 어, 헌재의 재판관 팔 인의 만장일치에 의한 직권 증인으로 채택이 됐다 그러더라고요. 직권 증인으로 채택이 됐습니다. 수방사 일 경비단장 조성현.
어, 수방사 이진우 지난번에 진술을 사실상 거부를 했습니다. 이 조성현 일 경비단장 같은 경우는 의원들 끌어내라 라는 부분들을 검찰에서 진술을 했다고 하고요. 오늘 한겨레 보도에, 단독 보도에 의하면 어, 이진우가 공포탄 준비까지도 지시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헌재에서는 검찰 조서를 증거로 채택을 좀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십삼 일 날 조성현 수방사 일 경비단장이 증인으로 채택해, 증인으로 출석해서 그날 진술하는 얘기가 아, 윤석열의 탄핵 인용 여부에 대한 아, 중대한 좀 분기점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고요. 아, 저는 어, 지지난 방송에서 어, 썸네일 제목도 잡았지만 윤석열이 아마 삼 차인가 사 차인가요? 오 차, 아, 오 차인가요? 본인이 선관위에 군대를 투입시켰던 걸 지시했다라고 자백을 했습니다. 자백을. 음, 선관위에 군대를 투입시킨 부분은 이번에 헌재에서 윤석열 탄핵의 주요한 네 가지 쟁점 중에 하나인데 이미 이거를 본인이 인정했기 때문에 저는 이것만으로도 윤석열 탄핵 인용의 이유는 충분하다, 충분하다라고 보는데 지금 국회에 군대를 보내고 의원들 체포조 등등 뭐 포고령, 계엄에 대한 위법성 여부 저는 뭐 차고도 넘친다고 봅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국민의힘 얘기하다가 지금 탄핵 요거까지 갔는데 어, 지금 조기 대선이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속에서 국민의힘의 일련의 소위 말해서 지도부들이 윤석열과 절연하지 못하고 특히 최근에 여론 지지율에 고치된 나머지 극우 세력과의 뭐 손을 맞잡은 것 정도가 아니라 거의 결탁한 상황은 어, 대선을 뿐만 아니라 내년에 있을 지방선거까지 국민의힘에 아, 상당한 어, 족쇄가 될 것이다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